출애굽기 22장 16절부터 31절 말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2장 16절부터 31절입니다. 사람이 약혼하지 아니한 처녀를 꾀어 동침하였으면 납폐금을 주고 아내로 삼을 것이요, 만일 처녀의 아버지가 딸을 그에게 주기를 거절하면 그는 처녀에게 납폐금으로 돈을 낼지니라. 너는 무당을 살려두지 말라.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는 멸할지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며 그들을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였음이라. 너는 과부나 고아를 해롭게 하지 말라. 네가 만일 그들을 해롭게 함으로 그들이 네게 부르짖으면 내가 반드시 그 부르짖음을 들으리라. 나의 노가 맹렬함으로 내가 칼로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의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녀는 고아가 되리라. 네가 만일 너와 함께한 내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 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네가 만일 이웃의 옷을 전당 잡거든 해가 지기 전에 그에게 돌려보내라. 그것이 유일한 옷이라. 그것이 그의 알몸을 가릴 옷인즉 그가 무엇을 입고 자겠느냐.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내가 들으리니 나는 자비로운 자임이니라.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가 추수한 것과 네가 짜낸 즙을 바치기를 더지하지 말지며 네 처음 난 아들들을 내게 줄지며 네 소와 양도 그와 같이 하되 이레 동안 어미와 함께 있게 하다가 여드레 만에 내게 줄지니라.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그래서 짐승에게 찢긴 동물의 고기를 먹지 말고 그것을 개에게 던질지니라. 아멘. 연약한 자들에 대한 사랑에 관한 말씀이죠. 우리가 어떻게 우리 곁에 있는 약한 사람들을 사랑할 것인가.
특별히 고아와 과부, 그 고아와 과부를 학대해서 그들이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면 하나님의 맹렬한 노가 내릴 것이다. 하나님이 고아와 과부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으신데, 고아와 과부가 학대를 당해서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칼을 들어서 그 고아와 과부를 학대한 자를 죽이심으로 그의 아내가 과부가 되게 하고 그의 자식이 고아가 되게 하겠다. 굉장히 강한 말씀이잖아요. 당시 고아와 과부는 보호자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울타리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울타리가 없기 때문에 너희들이 울타리가 되어주라, 이런 말씀이에요. 울타리가 없는 사람들을 울타리가 없다고 해서 마음대로 침범하지 말고 너희가 그들의 울타리가 되어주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또 이어서 하시는 말씀이 가난한 자들에게 돈을 꾸어주면 채권자 같이 굴지 말고 이자 받지 말고 겉옷을 저당을 잡았으면 해가 지기 전에, 날이 추워지기 전에, 그게 이불이거든요. 겉옷은 이불 대용으로도 사용하고 있었으니까 밤에 이불이 없어서 추위에 떨며 고생하지 않도록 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이 그 어떤 어려움을 겪게 되면 그 어려움을 이용해서 이득을 보지 말라는 거예요. 이득을 보지 말라. 예. 인간은 아주 이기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너가 어려움을 당하면 그 어려움을 도울 생각을 하기보다는 그 어려움을 이용해서 자기 이득을 취할 생각을 먼저 하는 게 사람이에요. 늘 그렇잖아요. 우리 주변을 보면. 근데 그렇게 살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사랑이라는 거죠. 울타리가 없는 사람들은 울타리가 적어도 울타리가 되어주는 것이 사랑이고, 가난한 자들의 그 어려움을 이용해서 이득을 취하지 않는 것이 사랑이고, 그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사실 이 말씀은 가난한 자들, 보호자가 없는 자들의 보호자가 되어주라는 말씀이거든요. 근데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유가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자가 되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출애굽기에 있는 말씀 가운데 자주 반복되는 말씀 가운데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출애굽시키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어려움을 당했고 그들이 가난했고 또 그들이 노예로 살았고 그런 삶을 살았다는 거죠. 너희가 그렇게 살았던 그 삶을 기억하라는 거죠. 그때 하나님이 너희들을 보호자가 되어 주셔서 도우시고 건져내시고 이끌어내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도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너희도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가라 라고 하는 거죠. 그 말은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사랑하셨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사랑하셨다라고 하는 믿음을 가진 자가 사랑할 수 있는 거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가, 작은 자가 사랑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하지 않고 있다면 단순히 사랑의 명령을 순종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 끊어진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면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없는, 용서하지 않는, 용서를 실천하지 않는 그런 덕이 없는 사람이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용서가 나에서 끊어진 거예요. 이게 본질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용서하라고 했는데 그 용서의 덕을 내가 실천해야지. 그러니까 이런 수준이 아니라니까요. 내가 그리스도인이니까 용서해야지. 내가 똑같은 사람이 될 수 없으니까 용서해야지. 이거는 기독교의 가르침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세상의 가르침이죠. 성경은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용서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용서가 계속 우리 안에서 역사하고 있는 사람은요, 용서가 가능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용서는 한 번 우리 안에서 용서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 용서는 우리는 시간 속에 있으니까 계속 우리는 그 용서를 경험하는 거예요. 영원 안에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한 번 용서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사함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시간 속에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용서를 우리는 계속 경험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용서가 과거에 한번 딱 끝난 게 아니라 우리는 시간 속에 있으니까 그 용서가 오늘도 계속 되고 있는 거예요. 왜? 오늘 우리는 계속 범죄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계속 오늘 우리를 용서하시고 계신 거죠. 그 하나님의 용서가 계속 오늘 우리 가운데 역사하고 있는 자가 이웃을 용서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본질이죠. 자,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계속 오늘 우리 안에 역사하고 있는 사람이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사랑이 오늘 우리 안에서 더 이상 역사하지 않고 그 사랑이 끊어진 거죠. 그 사랑이 끊었다는 얘기는 내가 그 사랑을 더 이상 누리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계속 우리 가운데 사랑을 흘려보내지만 내가 그 사랑을 받지 않는 거죠. 그게 사랑이 끊어진 거예요. 내가 끊어버린 거예요. 그렇게 되면 내가 이웃을 향한 사랑도 끊긴다는 거예요. 끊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히 여러분 이것을 윤리나 도덕으로 여러분 읽으시면 안 되고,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보호자가 되셨다. 하나님이 지금 오늘 우리를 보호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의 울타리가 되어주시고 하나님의 나의 보호자가 되어주시는 것을 내가 계속 오늘도 그 역사와 그 생명을 경험하고 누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안에 우리 곁에 있는 울타리가 없는 사람들의 울타리가 되어주고 보호자가 없는 사람들의 보호자가 되어주는 사랑을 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나의 연약함을 이용해서 하나님이 어떤 이득을 취하신 적은 없잖아요. 오히려 하나님이 손해를 보셨지. 그죠? 그래서 우리도 누군가의 연약함을 이용해서 이용하는 이득을 얻는 자가 아니라 우리가 그들을 사랑하는 자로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보호자이심을 믿으면 우리의 이웃을 그렇게 사랑해 줄 뿐만 아니라 두 번째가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를 존중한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이 우리의 보호자이심을 믿는 믿음에서 나오는 것들이죠. 예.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보호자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곁에 있는 연약한 고아나 과부나 가난한 자들을 도와주고 그들의 보호자가 될 뿐만 아니라 이어서 하나님이 세우신 거예요. 지도자들은 하나님이 세우신 거예요. 그래서 그들을 존중하고 그들을 인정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보호자이심을 믿는다면 우리의 모든 것의 대표인 첫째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첫 번째 것은 단순히 우선순위의 첫 번째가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그 식탁에서 어른하고 같이 식사를 하게 되면 어른이 숟가락을 먼저 이렇게 들어야 우리가 그 다음에 숟가락을 들잖아요. 그런 의미의 순서가 아니고요. 성경에서 첫째는 모든 것의 대표예요.
그리스도가 하나님께 첫 열매로 바쳐졌잖아요. 그것은 그 다음 이제 2번, 3번, 4번 이렇게 순서대로 나가는 게 아니고, 그리스도가 첫 열매로 바쳐진 것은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의 대표로 하나님 앞에 바쳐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 이미 드려진 자가 되는 거죠. 그런 것처럼 추수에서 첫 번째 것을, 그리고 오늘 우리의 자녀의 첫째를 하나님께 드려라. 이 얘기는 뭐 첫째를 뭐 하나님께 드려서 뭐 목회를 시킨다거나 뭐 그게 아니고, 내 모든 소유가 사실은 다 하나님 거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이 보호자이심을 믿는 신앙 고백이에요. 고백, 구체적이죠. 성경은 굉장히 구체적이에요. 그냥 막연히 내가 하나님 믿습니다, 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게 아니에요. 말로만 하지 않아요. 실제적으로 내 삶의 소유가 다 하나님 겁니다 라고 하면 그 믿음의 고백으로 첫 열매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가야 되는 거예요. 내 자녀도 하나님이 주셨지 내가 낳았다고 내 소유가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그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이 맡기신 대로 잘 양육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고백으로 첫째를 드리는 거예요. 세 번째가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보호자이시면, 네 번째가 거룩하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거룩하게. 하나님은 거룩하시니까 우리도 거룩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흠이 없어야 되는 거죠. 그 가운데 이제 하나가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동물의 고기를 먹지 마라. 먹지 마라. 왜냐하면 피가 처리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잡은 동물은 피를 다 처리하잖아요. 피를 다 처리하게 하고 난 뒤에 그 짐승을 먹잖아요. 근데 들에서 찢긴 짐승은 피가 처리가 되지 않아요. 예. 그러니까 피가 죽으면서 피가 그 몸 안에 그대로 이렇게 남아있는 거예요. 그거를 한참 지난 다음에 어떻게 처리해서 피를 다 빼기가 어려우니까 그래서 먹지 마라 라고 하는 첫 번째 이유가 있고, 그 들짐승 자체를 부정한 동물로 여기고 있으니까 그 부정한 동물에 의해서 죽은 짐승은 또 부정하게 되었으니까 또 먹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무당은 살려주지 마라. 짐승과 행음하는 자는 반드시 죽여라.
여호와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하는 자는 멸할지니라. 이렇게 거룩하라는 하나님 앞에. 네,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보호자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그러니까 우리는 구별된 삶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처럼, 보호자가 없는 사람들처럼 스스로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게 세상 사람들이잖아요. 그들은 보호자가 없어요. 그래서 스스로 자기가 자신을 보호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경쟁해야 되죠. 그러니까 이겨야 되죠. 그래서 내가 스스로 나를 보호해야 되니까 부득이하게 공격해야 되는 거예요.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보호자가 없는 세상 사람들의 삶입니다. 근데 우리는 보호자가 있잖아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보호자이시니까 우리는 경쟁할 필요도 없고 누구와 다툴 필요도 없고 또 누구를 이겨야 되는 것도 아니고 내가 살기 위해서 누구를 죽이는 것도 아니고 이게 그러니까 우리는 구별되는 거예요. 구별되는 거예요. 그 구별되는 그 삶의 구체적인 모습 가운데 오늘 몇 가지 말씀하시는 것이 부정한 것을 손대지 말고, 아무리 배가 고파도 아무리 먹을 것이 없어도 문제 있는 것 손대지 마라. 손대지 마라. 그죠? 들에 짐승에 찢긴 죽은 짐승은 뭐예요? 여러분, 이게 먹을 게 여유가 있고 넉넉하면 그거 누가 쳐다봅니까? 쳐다보지도 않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먹을 게 없는 거예요. 가난한 거예요. 힘든 거예요. 그러니 뭐 그것도 감사하는 거죠. 근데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먹는 거예요. 그 세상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는. 왜? 먹을 게 당장 없어도 우리는 누가? 하나님이 보호자이시니까. 그런 잘못된 것에 대해서 탐내지 않는 거죠. 그게 들에 찢긴 짐승을 먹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의 의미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우리가 삶이 궁해지면은요, 우리가 그동안 잘 이렇게 살아왔던 삶의 길에서 벗어날 수밖에 없어요. 내가 지금 당장 궁한데, 그죠? 근데 이거는 스스로 자기가 자신을 지켜야 되는 그런 인생, 그런 사람들은 뭐 그렇게 할 수밖에 없지만 우리는 그렇지 않잖아요. 네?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보호자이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때로는 궁하게 되는 일도 있어요. 그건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시는 거죠. 예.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관심을 갖지 않거나 우리를 외면하시거나 그래서 오늘 우리의 삶이 궁해진 게 아니라 우리의 삶에 궁해질 필요가 있으니까 궁해진 거거든요. 그렇더라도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보호자이심을 믿고 우리는 다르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부정한 음식, 부정한 동물, 부정한 돈, 부정한 재물, 부정한 이득 취하지 않는 거죠. 네? 그래서 무당, 이방의 방식으로 하나님 외에 다른 신에 절하는 그런 이방의 방식으로 살아가지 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오늘 우리의 예배의 마음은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보호자 되심을 믿고 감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그 보호자 되시는 그 손길 안에 더 들어가는 그런 믿음의 고백이 있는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인생의 보호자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약한 우리를 찾아오시고 가난한 우리를 찾아오시며 죄 많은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부유하게 하시고 우리를 강하게 해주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믿음 안에서 하나님 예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그 손길 안으로 더 들어가는 믿음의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